현재 리그 오브 레전드에는 수많은 스킨들이 존재하며 가격에 따라 등급이 존재한다. 여기서 몇몇 스킨들은 제한된 기간에만 구입할 수 있고 스킨 아이콘과 감정 표현이 드럽게 희귀해서 이를 포함한 계정은 현재 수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롤에서 가장 비싼 희귀 스킨들을 알아볼 것이다. 롤에 존재하는 구십구 퍼센트의 스킨들은 현질만 한다면 쉽게 얻을 수 있다. 가장 싼 오백이십 알피의 스킨들은 만원 정도만 현질하면 바로 스킨을 구매할 수 있다. 순수한 현질로 얻을 수 있는 가장 비싼 챔피언 스킨은 현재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여섯 개밖에 없는 초월급 스킨들이며 기동 총격 여신 미스포춘을 제외한 나머지 다섯 개의 스킨은 삼천이백오십 알피로 삼만 원 정도 현질하면 구매할 수 있다. 초월급보다 더 상위 등급으로 분류되는 신화급은 보석을 통해 교환하거나 극히 낮은 확률의 상자깡으로만 얻을 수 있다. 라이엇 피셜에 따르면 상자깡으로 신화 스킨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은 영 점 영일 퍼센트라고 하는데 여기서 신화 스킨을 뽑은 유저들은 인생운 다 썼다고 보면 된다. 다만 스킨을 많이 보유할수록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 신화 스킨 이외 모든 스킨을 보유한 경우 재조합을 하면 백 퍼센트의 확률로 신화 스킨을 얻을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다음에 이야기할 스킨은 지갑전사들도 쉽게 얻지 못하는 초희귀 스킨들로 몇몇은 해당 스킨이 있는 계정을 구입하는 것 이외에는 방법이 없다. 팍스 트위스티드 페이트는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가장 희귀한 스킨으로 불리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도 당시 한국 서버에서는 단 네 명만이 이 스킨을 보유했었다. 참고로 팍스 트페이는 리그부스를 방문한 첫 이만 명의 참석자만 얻을 수 있었으며 해당 코드가 있더라도 이천십사 년 이후에는 코드 상환이 비활성화되어 엄청난 가치가 있었다. 다만 현재는 올스킨 보유 시 희귀 스킨 한 개를 얻을 수 있어 팍스 오너가 늘었다고 한다. 현재 해외에서 팍스 트페 계정의 가격은 육백 달러 정도에 거래되고 있으며 스킨이 풀리지 않았던 과거에는 이천에서 삼천 달러로 한화 약 삼사백만 원에 판매되었다고 한다. 팍스 트페 말고도 팍스 시비르, 팍스 잭스도 가격이 비슷했다. 그 외에도 리그 오브 레전드 초창기인 이천구 년에 패키지를 예약 주문해야 얻을 수 있는 초희귀 스킨인 검은 알리스타와 인간 라이즈는 각각 오백오십 달러, 백오십구 달러, 리그 오브 레전드 공식 토너먼트에서 우승해야 얻을 수 있는 승리의 라이즈는 백에서 삼백 달러, 이천구 년도에만 한정 판매를 했던 은빛 케일은 백 달러, 이천십 년과 이천십일 년 이벤트에서 배포했던 라이엇 전경 신지드는 백이십 달러, 그 외 희귀 스킨들도 높은 가격에 판매되고 있다. 옛날 희귀 스킨들 중 가장 떡상한 스킨은 녹슨 블리츠크랭크를 꼽을 수 있다. 이천구 년도 당시 오백이십 알피로 오천 원 정도의 싼 가격에 판매되었으나 드럽게 인기가 없어서 이 개월 만에 판매가 종료됐는데 현재 해외에서는 사백 달러로 한화 약 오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다. 가격이 무려 백 배 떡상한 셈이다. 희소성이 높은 스킨이지만 싼 가격에 판매되고 있는 스킨도 있다. 람머스킹은 closed beta tester들만 얻을 수 있는 스킨으로 희소성이 뛰어나지만 해외 사이트에서 삼십 달러로 비교적 싼 가격에 판매되고 있다. 왜 싼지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다만 한국에서는 이십만 원에 거래되었다는 찌라시도 있다.
이렇게 비싼 초희귀 스킨들을 사도 과거에는 프로들이 대회에서 사용할 수 없었는데 그 이유는 스킨이 너무 희귀해서 대부분의 유저들에게 낯설기 때문이라고 한다. 다행히도 현재는 대회 금지가 풀려 투사체가 잘 안 보이거나 버그가 껴있는 스킨들만 금지를 먹었다고 한다. 그렇다면 롤에서 모든 챔피언의 스킨, 아이콘, 감정 표현, 와드 스킨을 포함해서 공식적으로 판매했던 가장 비싼 것은 무엇일까? 아마 여러분들은 보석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신화급 스킨이나 삼천이백오십 알피의 초월급 스킨을 떠올릴 것이다. 놀랍게도 공식적으로 판매된 가장 비싼 것은 챔피언 스킨이 아니라 바로 감정 표현이다. 이 카이사 감정 표현은 칠백구십구 달러에 판매되었던 한정판 카이사 조각상을 구입해야 얻을 수 있는 돈지랄용 감정 표현인데 현재는 아쉽게도 판매가 종료되었다. 그 외에도 삼십 달러 가격의 피규어를 구매해야 얻을 수 있는 케인 아이콘과 오른 등이 있는데 이것들도 희소성이 있겠지만 아마 가장 희귀한 아이콘은 바로 이 두 가지일 것이다. 이 아이콘들은 closed beta에서 각각 상위 오백 위와 백 위 안에 들어야만 얻을 수 있는 씹고인물 아이콘으로 엄청난 희소성이 있다. 여러분들이 가장 가지고 싶은 희귀 스킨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오늘 리그 오브 레전드의 가장 비싼 스킨들을 알아보았다. 영상에 틀린 점이 있더라도 양해 바란다. 그럼 모두들 안녕.